사월 삼십일 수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아가서 팔 장 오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본문은 노래 부르는 자가 달라지면서 서로 화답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연애 기간 동안의 사랑 이야기와 서로의 힘든 시기도 지나가고 결혼하여서 완전한 사랑의 승리를 이 노래 부르는 자들이 서로 화답하면서 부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먼저 제삼자들의 합창이 이어지는데요. 오 절에 보시면은 그의 사랑한 자를 의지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그의 사랑하는 자라는 것은 영어 성경에서 her lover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녀의 사랑으로서 남자를 가리키는 것이 맞겠죠. 그리고 지금 합창을 하면서 모두가 인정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인정하는 부분은 그녀가 사랑하는 남자를 의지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거친 들을 올라갈 수 있는 것도, 오를 수 있는 유일한 힘의 원천은 바로 그 남자를 의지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인이 이제 화답을 시작하는데요. 그 남자를 의지해서 도착한 곳이 있습니다. 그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바로 이 시댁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곳은 바로 남자의 처음 시작한 곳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그 여인은 그 남자의 시작을 잘 알고 있고, 그리고 그 남자를 깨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깨우다라는 동사가 흥분하다, 자극하다, 일어나다, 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성적인 언어인데요. 지금 이 여자가 남자를 지극히 자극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표현은 마치 여자가 그 남자로 자신을 사랑하게 만든 것처럼 묘사되고 있습니다. 줄곧 아가서에서는 이 여인은 그 남자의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이야기한다면, 이런 사랑의 완성은 바로 그 남자를 의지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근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남자의 사랑이 깨어있는 상태가 아니면은 그녀는 진정한 사랑을 발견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이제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이런 사실들을 그녀도 잘 알고 있는 듯이 보이고요. 그 남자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면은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도 지금 잘 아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계속 그 남자를 이제 깨우고 있는 것이죠. 육 절에 계속해서 이 여자의 노래가 이어지는데요. 마치 간절한 기도처럼 이어집니다. 그것은 자신을 그 남자의 이 마음과 육체에 두기를 요구합니다. 한마디로 전인격적으로 자신을 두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어, 지금 그 여인이 바라는 것은 사랑이 변하지 않기를 바라는 장면으로 보이고요. 따라서 지금 이 여인의 바람은 그 남자가 자신을 독점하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사랑하여 결혼함은 바로 춤과 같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사랑에 빠지면 누구도 헤어나오지 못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죽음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지금 죽음보다 더한 그 사랑을 가볍게 여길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계속해서 이 사랑의 표현을 가져오는데요. 많은 물이 여호와의 불과 같은 이 사랑을 끌 수 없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고, 예, 홍수가 난다고 할지라도 이 사랑을 끌 수 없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부와 소유를 넘어서는 가치를 가졌다라는 것도 이 칠 절 하반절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합창이 이어지는데요. 제삼자들이 이야기를 하죠. 주인공 여자를 가리켜서 작은 누이다라고 칭하는 것을 봐서는 이 오빠들이 부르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이 오빠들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우리라고 했으니까 복수를 칭했으니까 오빠들이겠죠. 이 많은 해석자들이 지금 사랑받는 이 여인을 작다고 표현을 하고 있고 유방이 없다라는 표현으로서 소녀일 때를 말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적절치 않, 아, 않아 보입니다. 작은 누이라고 표현하는 이유와 유방이 없다고 표현하는 이유는 뒷구절 속에서 청혼받는 날에 오빠들이 지금 이 누이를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것으로 봐서는 통상적인 이해는 결혼에 필요한 것이 반드시 있는데 지금 이 누이가 부족한 상태이다. 아, 결혼하기에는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그 표현을 아마 작다, 또 유방이 없다라는 것으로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표현으로 구 절에 보시면은 그녀가 성벽이라면 예, 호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월로 예, 벽으로 해석을 했고요. 어, 지금 오빠들은 그 벽 위에 은망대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것을 더 덮어줄 망대, 뭐 원문상으로 말하면 티라라고 해서 십 절의 망대와 다른 개념입니다. 십 절의 망대는 믹달이라고 해서 높은 단, 강단, 높은 침대의 개념으로, 구 절의 망대는 요새와 같은 성벽의 개념으로 이 성벽을 은으로 덮은 요새와 같은 성벽이다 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고, 은으로 덮은 요새와 같은 성벽이라면 지금 오빠들이 든든한 배경이 되어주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 그녀가 문이라고 표현을 될 때는 영어상으로 도어이라고 표현됐는데요. 그 오빠들은 백향목 판자로 그 문을 완전히 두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함으로써 확실히 이 여동생을 후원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여인이 말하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이 여인이 대답하는 것은 자신이 성벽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방이 없는 상태가 아닌 유방은 망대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을 보면 팔 절의 성벽과 같은 개념이라고 할지라도 오빠들이 이 후원과 배경으로 부족한 점이 채워질 것이고 유방은 어느 정도로 성숙해 있는 상태를 의미한다면 지금 동사가 현재형으로 사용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여인은 자신이 준비되어 있음을 이야기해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과 배경에서 사랑하는 남자가 보기에도 이미 화평을 얻은 자로 판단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화평을 얻은 자가 바로 술람미라는 이 단어, 이 술람미라는 것과 동일한 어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 사랑의 관계가 완전히 무르익었다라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무르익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이유는 이 십일 절에서 설명하는데요. 솔로몬이 바알 하몬의 포도원이 있는데 포도원이 있음에도 솔로몬의 이익은 은 일천이고 그 외에는 포도원 열매를 지키는 자의 것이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 지금 본문의 뉘앙스는 솔로몬의 이익이 바알 하몬의 포도원의 소유한 자로서는 너무 적다라는 이미지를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솔로몬은 포도원이 있지만 포도원 자체의 완전한 소유자가 아니라 그냥 은 일천을 얻는 자에 불과할 뿐이다 라는 것으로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은 일천 외에 나오는 이익들, 그것이 돈이든 열매이든 열매를 지키는 자의 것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바알 하몬은요, 바알과 하몬이 결합된 복합어입니다. 바알은 주인, 남편이라는 뜻이고 이 하몬은 풍부, 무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바알 하몬이라고 하는 것은 뭐 지역의 이름일 수도 있겠지만은 어, 이게 노래라면은, 그리고 비유를 사용했다면 바알 하몬이라는 뜻은 풍요로운 주인, 풍요로운 남편, 그리고 무리의 주인, 무리의 남편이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은 천만을 얻었다라는 것은 나중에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에 보시면은 후궁이 칠백이고 첩이 삼백이다 라는 것으로 결국 무수한 아내들을 얻는 것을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아, 아가서 육 장 팔 절에 보시면 왕비가 육십 명이고 후궁이 팔십 명이고 시녀가 무수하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 그런 것들이 완전한 사랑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알 하몬에서 이 얻는 이 은 일천은 계약상으로만 이루어지는 그 은 일천의 획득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사랑이라는 감정보다는 지금 솔로몬이 취한 여인들의 대부분은 뭐 거의 대부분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 계약상으로 이루어지는 관계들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은 일천으로서 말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십이 절에서 술람미 여인 본인은 포도원에서 나오는 이익을 단순히 은 일천을 취하게 하는 자가 아니라 사랑을 바탕으로 천을 솔로몬에게 줄 것이고 소작농들에게도 이백을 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포도원을 자신의 의지로 다스릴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 자신의 의지는 이미 칠 장 십 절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에게 속했다라고 말하는 것을 통하여서 사실상 솔로몬이 천을 얻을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지키는 자에게 이백을 주기 때문에 앞에 포도원 운영과는 다른 결과로서 사실상 열매를 지키는 자에게 주는 이백 외에는 포도원의 소유자인 이 여인이 사랑하는 남자에게 속했기 때문에 이 여인이 갖는 모든 소유가 남자의 것임을 이야기해주고 있, 있습니다. 이 그러므로 솔로몬이 취한 다른 여인들과 자신은 분명히 구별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므로 자신은 유일한 특별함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남자가 드디어 말을 합니다. 그 남자가 원하는 것은 오로지 한 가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 여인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라는 것이었죠. 십삼 절에 나로 듣게 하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듣고 싶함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여인이 거기 화답을 하는데요. 듣게 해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저에게 빨리 오라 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이들은 달리다라는 동사를 바라라는 동사의 의미로 달아나다, 도망치다, 도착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착하다가 아니라 도망치다, 달아나다라고 해석해서 우리 빨리 우리 소리만 있는 곳으로 도망가자 라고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예, 어떤 해석도 가능해 보입니다. 어쨌든 이들의 사랑은 상당히 독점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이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보시면은 이 여인의 사랑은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오로지 그 남자에게만 의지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죠. 물론 오빠들의 도움을 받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녀의 사랑은 오로지 그 남자의 사랑에만 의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녀의 사랑이 완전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그 남자의 사랑으로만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또한 아가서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술람미라는 것이 샬롬의 이 동사형을 어원으로 하고 있고, 솔로몬이 샬롬의 이 명사형을 어원으로 하고 있다면 솔로몬이 화평 그 자체이고 술람미가 화평을 완성하게 하는 동사에서 왔다면은 화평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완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화평 그 자체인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에 보시면은 그 여인을 화평을 얻은 자로 여겨진다라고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상당히 독점적이지만은 조건 없는 사랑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은 일천이라는 바알하몬으로 수많은 여자들의 남편이었지만 그 여인들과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이 아니었죠. 그 이익을 쫓은 그런 사랑이었다면은 포도원 자체를 이미 가지고 있는 술람미 여인은 그런 이익을 쫓는 것이 아니라 포도원의 소유자로서 그 여인이 그 남자에게 속한 존재로서 완전한 관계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독점하고 있고 조건 없이 사랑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로지 그 사랑만이 이 여인을 정의할 수 있고 완전하게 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는지를 지금 이 아가서가 설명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가 이것을 깨닫는 그런 날이 되기를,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